안녕하세요. 오늘은 밑단 박는 거 비교 설명 한번 하려 해요. 요거는 원피스고, 원피스든 블라우스든 뭐 밑단 이렇게 큰, 큰 거 박을 때는 보통 사람들이 옆선을 박은 후에 이렇게 옆선을 인터록 한 다음에 뒤집어서 겉감 쪽에서 이렇게 밑단을 많이 박으시잖아요. 근데 꼭 밑단을 이렇게 뒤집어서 박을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. 지난 시간에 제가 미스마키 할 때도 안감 쪽에서 하면 훨씬 더 이게 좋다 했잖아요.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이것도 꼭 겉감 쪽에서 박아야 한다, 이런 고정관념을 한번 깨보시고요. 뭐 겉감 쪽에서 박아도 물론 잘 박히는 거는 맞아요. 맞는데 그보다도 안감 쪽에서 박으면은 훨씬 더, 어, 좀 효과적으로 <laughs> 박을 수 있더라고요. 제가 해보니까 이렇게 밑단을 자, 손을, 손, 손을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넣어서 제가 조기처럼 사용한다고 설명한 적 있죠? 이렇게 박는 거예요. 박는데 이렇게 몇 번 쉬어가면서 박아요. 얘가 이 둥그런 모양이 잘 안 펴지는 거죠. 얘가 둥그런. 근데 안감 쪽에서 한번 박아볼까요? 안감 쪽에서 뒤집지 말고 이 안감 쪽에서 한번 박아보면요, 훨씬 안감 쪽에서 이렇게 박, 이렇게 박을 때 어, 뭐랄까, 이, 여기서 고정을 해주기 때문에 안정감이 좀 생겨요. 그래서 박기가 훨씬 더 좋아요. 이렇게 <laughs> 너무 잘 되죠? 이렇게 꼭 겉감 쪽에서 박아야 한다는 고정을 깨시고 안감 쪽에서 밑단 말 때, 어, 뭐 이렇게 박아보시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<laughs> 박을 수 있다는 거, 그냥 가볍지만 간단한 팁 하나 말씀드렸어요.